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조현병은 10대 후반에서 20대 나이에 시작하여 만성적 경과를 갖는 정신적으로 혼란된 상태를 유발하는 뇌질환이라고 하는데요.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의학 박사이며 이화여대 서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임원정 교수를 만나 조현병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요즘 그 텔레비에 뉴스를 틀면은 조현병에 대해서 참 많이 나와요.
네. 네. 그럼요. 네.
사고도 많이 나고.
그렇죠.
참 살상도 하고.
네. 네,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원인과 증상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TV에서 나오는 그런 조현병은 굉장히 무서운 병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을 갖다 굉장히 안 좋게 보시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어서 저는 그 정신과 의사로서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사실은 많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착하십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무서운 행동을 하게 하는 거는 그분들의 증상적 특징인데요.
네.
이제 일단 제가 먼저 증상을 말씀드리면 조현병의 증상은 크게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으로 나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양성 증상은 조현병 발병 초기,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20세에서 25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30세 전후에 조현병이 발병을 하는데, 이제 처음엔 양성 증상을 시작합니다.
네. 네.
양성 증상은 망상, 환청이 가장 주된 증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조현병 환자가 누구를 공격한다 했을 때 왜 공격했냐 물어보면 저 사람이 내 욕을 했다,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나를 갖다 욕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런 식으로 환청이나 망상 때문에 이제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난폭한 행동을 하게 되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젊은 시절엔 주로 양성 증상이 많으시고요.
네. 네.
그다음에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거나 혼잣말을 하거나 혼자 막 계속 웃거나 이제 그런 식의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 양성 증상보다는 음성 증상이 더 주되게 나타나는데요.
네.
이제 음성 증상은 겉으로 보기에 약간 무슨 조기 치매처럼 보이기도 하고 약간 바보처럼 보이기도 하고 사회성이 전혀 없이 보이고, 그다음에 집에서만 완전 은둔 생활을 하고 사람들과의 교류를 전혀 못하고 말도 느리게 하고 그런 결핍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음성 증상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조현병의 원인이 뇌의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주된 거는 도파민인데, 도파민이 밸런스가 깨져서 어떤 부분에서는 과다하게 나오고 어떤 부위에서는 너무 작게 나오고, 이제 이런 도파민과 같이 연관된 세로토닌이나 노에피네프린 같은 것들도 자꾸 밸런스가 깨져서 오는 것이 이제 이 이 조현병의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조현병은 본인이 정말 악해서 그런 행동들을 하시는 게 아니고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어떤 이상으로 인해서 그런 망상이나 환청이나 그런 것들이 들려서 이제 나쁜 그런 공격적인 행동을 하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곤 합니다.
그렇군요. 아주 무서운 병이더라고요, 보니까. 방송에 나오는 걸 보면은.
네, 무서운 병이긴 하지만 그러나 고칠 수 없는 병은 절대 아닙니다.
그럼 치료의 방법.
네, 조현병은요, 가장 중요한 게 약물 치료입니다.
네.
조현병의 약물 치료는 아무리 강조해도 이거는 전혀 더 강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의학이 발전하고 정신의학이 발전하면서 가장 치료에 획기적인 것이 된 것이 조현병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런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같은 물질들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항정신병 약물들이 정말로 많이 개발이 되어 있는데 이제 안타까운 거는 환자분들은 본인이 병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의 협조가 굉장히 필요한데, 왜냐하면 이 약물 치료로 많은 것들이 해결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매일 약을 드시는 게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혹은 세 달에 한 번 주사로 맞는 그런 항정신병 약물들이 이제 전 세계에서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에도 그런 약물들이 다 수입이 되어 있고요.
네.
근데 안타깝게 환자분들은 병식이 없어서 내가 이런 약물 치료를 해야 되는 환자다, 그걸 잘 모르십니다.
네.
근데 가족들은, 옆에 계신 가족들은 본인의 자녀가 혹은 본인의 배우자가 환자인 거를 별로 받아들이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안 하는 거에 은근히 그걸 같이 좀 부추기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셔서는 안 되고, 이제 약물 치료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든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가족 간에 좀 더 따뜻한 분위기로 환자를 받아들여주는 분위기로 환자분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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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럼 이거 치료하게 되면은 치료하면서 기간은 어느 정도 걸려야 되나요?
네. 치료 기간은 길게 잡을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첫 발병인 경우에 망상이나 환청이 항정신병 약물 치료로 인해서 다 좋아지시거든요.
네. 네.
좋아지시면 환자분들이 약을 끊어버리세요.
아하.
근데 약을 끊으면 6개월 이내에 재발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첫 발병인 경우에는 최소한 3년, 이건 최소한입니다.
네.
최소한 3년 아니면 한 5년 정도를 치료를 하시라고 권하고, 한 번 재발한, 그러니까 두 번째 발병부터는 그 기간은 굉장히 더 오래 잡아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유, 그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금방 될 것도 같고.
아유, 됩니다.
아, 될까요?
네. 네, 네. 네, 그럼요.
아, 예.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